선한독서가의 낭독TV, 오늘은 마크 엘리슨 지음 완벽에 관하여 훌륭한 것을 만들어내는 일에 대한 뉴욕 목수의 이야기 앞부분을 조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롤로그 부분인데요. 제목은 불길한 시작입니다. 나는 온갖 물건을 만드는 목수다. 처음부터 목수가 되려던 것은 아니었고 어쩌다 보니 이 직업을 갖게 되었다. 고등학교를 그만둔 후에 케임브리지 센트럴 광장에 일할 기회가 생겼다. 학교 친구의 부모님이 새로 매입한 타운하우스를 수리하는 일이었다. 예전엔 집집마다 아버지들이 주로 그런 일을 하셨고 일손을 거들 만한 아이는 모두 아버지를 도와야 했다. 그때까지 목수라는 직업은 주일학교에서 들어본 것이 전부였고 목수를 만난 적도 없었다. 그래도 나는 목수로 일할 기회를 즉시 받아들였다. 손재주가 있는 편이었고 손이 지저분해지는 일을 싫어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때까지 제대로 된 직업을 가져본 적이 없었기에 뿌듯하기까지 했다. 목수로 일하면서 경력에 대해 거짓말을 늘어놓은 적이 딱 한 번 있다. 30살 때였는데 목수, 수납장 제작과 같은 여러 가지 일은 15년 이상 했다고 말했다. 실제로는 10년밖에 안 됐으면서 나이 많은 기술자가 누리는 신임을 나도 얻어보려고 욕심을 부린 것이었다. 물론 사람들은 내 나이만 들어도 거짓말임을 금방 눈치챘을 테지만 아무도 신분증을 확인하지 않았다. 사실 그 시절에는 나만한 경력을 가진 사람도 찾기 어려웠다. 이제는 경력을 부풀릴 필요가 없다. 실제 경력이 40년이나 되기 때문이다. 다행히도 나는 여전히 이 일을 정말 좋아한다. 그렇지 않다면 그 오랜 세월 동안 해내지 못했을 것이다. 기술적으로도 그렇지만 고객 응대도 힘들고 때로는 신체적이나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많다.
예전에는 미국 경제 호황기에 대저택에 맞먹는 멋진 집이나 더 젯슨의 우주시대조차 질투할 만큼 크고 현대적인 주택을 짓겠다는 욕심에 밤샘 작업도 마다하지 않았다. 지금 돌이켜보니 그보다 훨씬 더 많은 꿈과 목표를 이뤘다. 그동안 내가 세운 건축물은 대부분 화려하고 세련된 것이라 나는 직접 살아보지 못했다. 그 건물들을 그저 보금자리라 부른다면 타지마할을 단순한 비석으로 취급하는 셈이다. 뉴욕의 최고 디자이너라면 화려함과 독특함이 만나는 지점에서 돈이 가장 많이 벌린다는 걸 잘 알 것이다. 세상 누구도 갖지 못한 특별한 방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한 고객이 한두 명이 아니었다. 내가 지은 가장 화려한 결과물은 내 눈에도 비현실적으로 보였다. 지금 생각해보면 완공된 건물에 들어가 볼 수 있었던 것도 매우 특별한 기회였다. 나는 아이를 낳아본 경험은 없지만 출산은 몇 번 지켜보았다. 사람들은 여자가 출산의 고통을 기억한다면 인류가 멸종되었을 거라 말한다. 다시 출산을 원할 리 없으니까. 예쁜 아기의 사진은 누구나 좋아한다. 아무런 사고도 치지 않고 말끔하고 조용히 있는 아기는 귀엽다. 마찬가지로 사람들은 사소한 부분까지 완벽하게 갖춰져 있고 최고급 자재와 모든 벽면에 반사되는 조명이 사용된 멋진 인테리어 사진에 열광한다. 하지만 나는 뉴욕의 고급 아파트 사진을 봐도 감탄사를 연발하며 부러워하지 않는다. 그 한 장의 사진을 위해 궂은 날씨에도 트럭에서 자재를 내려 화물용 엘리베이터로 운반하고 고생해서 현장을 꾸며야 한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이다. 내가 살아본 집의 10배도 넘는 면적을 어수선하고 먼지투성인 상태에서 그렇게 꾸미려면 얼마나 엄청난 노력이 드는지 설명하기도 어렵다. 그러는 동안 옆집과 위아래층에서는 공사 소음 때문에 불평이 끊이지 않으며 소송을 걸겠다고 으름장을 놓기도 했을 것이다. 이런 소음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공사하는 미련한 인간들은 당장 조용히 하지 않으면 감옥에 쳐넣어야 한다는 막말도 귀 따갑게 들었을 것이다.
내게는 화려한 사진이 가득한 인테리어 잡지가 마치 예쁜 아기 앨범과 같다. 그런 사진은 모두 자랑스럽지만 그 상태를 만들어내기까지의 혼란을 떠올리면 터무니없게만 느껴진다. 온몸에 먼지를 뒤집어 쓴 현장 노동자, 푹푹 찌는 날씨, 거칠게 소리치는 고객, 부상, 다시는 일을 맡지 못할 만큼의 끔찍한 실수 등은 도대체 그 사진 속 어디에 있는가? 네, 이상 프롤로그 불길한 시작 앞부분 읽어봤습니다. 예, 목수, 뉴욕 목수에 대한 얘기인데요. 놀랍다. 유쾌한 현인이 들려주는 세상 최고의 이야기를 듣는 것 같다. 이런 많은 분들의 호평을 받은 책입니다. 다음엔 또 다른 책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선한 독서가 이태훈의 낭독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